이번 강좌는 주짓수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을 위해 주짓수가 어떻게 공방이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주짓수의 공격과 방어의 기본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주짓수 처음 배울 적에 상대를 땅으로 끌어들여서 관절기나 조르기로 끝내는 걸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종격투기나 이런 UFC 이런 경기를 보면은 그라운드를 주로 이제 주짓수를 통해서 상대를 컨트롤하고 그렇게 하는데, 일반 싸움에서도 상대는 나를 공격하려고 하겠죠. 그렇게 공격하는 걸 방어하고 어떻게 하면 상대를 땅으로 넘어뜨릴 수 있을까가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맺히는 동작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업어치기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태클 또는 어깨 들어 메치기도 등이 있겠죠. 그리고 또 공격은 주로 이제 주먹으로 공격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내 중요한 얼굴 부위나 그 다음에 목, 그 다음 안면부, 그 다음에 급소 등을 맞지 않으면서 방어하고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면서 넘어뜨리는지. <clears throat> 오늘은 상대가 주먹으로 휘두를 때 만약에 얼굴로 휘두른다면은 얼굴 부위가 맞지 않도록 숙이면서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더 이상 공격하지 못하도록 붙잡을 수가 있죠. 손을 잡는다든지, 그 다음에 앞깃을 잡는다든지, 목을 껴안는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힙 드로우라고 해서 엉덩이를 안으로 깊이 넣어서 맺히는 기술, 엉치걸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기술을 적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른발, 그 다음 왼발, 엉덩이 들어가면서 상대 목을 제압해줘요. 자, 이렇게 하면 방어를 하고, 중요한 부위를 가리면서 방어를 하고, 상대를 잡고 더 이상 상대가 때리지 못하도록 컨트롤해서 상대 앞쪽으로 발이 들어가고, 도복 있으면 도복을 쥐어주면 되겠죠. 목 제압하고 엉덩이가 깊이 들어가서 낮춰서 상대 체중이 내 몸에 실리게, 상대 체중이 내 몸에 실릴 때 엉덩이를 들어서 맺혀주세요. <clears throat> 다시.
그러면.